그래서 한국에 처음 들어와서 하신 리그 오브 레전드 승리하셨습니까?
아, 승리했죠.
아, 훌륭하시네요.
아, 야, 그, 야, 극봉에 그 어젯밤 그, 야, 극봉에 너- 어젯밤 너 영상 통화하기 전까지 그 리플레이 돌려보면서 캬, 지리네.
일본에서의 해설진은 안 까이나요?
안 죽었다.
야, 그, 나 궁금한 게, 혹시 너도 그거 받았어? 아베 마스크?
아니, 안 오던데?
아, 너네, 너네한테 안 갔어?
이게 왔는데 모르는 건지 아니면은 아예 안 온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 일단 난 그 아베 마스크 본 적이 없는데.
그러면 너는 비국민이네?
씨.
<laughs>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방송.
야, 야, 근데 야, 야, 근데 씨, 딱 그 말 듣자마자 그, 야, 머리가 머리가 싹 비워지더라.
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 <laughs>
야, 그,
예, 요, 요런, 요런 방송이고요, 예.
근데 뭐 이제 이제 와가지고 비국민이니 뭐니 필요 없고
예. 이제 돌아왔으니까 크게 문제 없지.
어, 어, 돌아왔으니까 뭐.
이야, 저기 세금은 다 내고 마스크도 못 받은 사람이 있다고?
그니까. 너 세금은 냈을 거 아니야.
세금은 냈지, 소득세 내고 하지?
너 세금만 낸 게 아니라 국민연금으로 냈었을걸?
국민연금 말고 나는 후생연금 냈어.
그니까, 냈잖아. 못 돌려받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이제 그것도 이제 삼 년 안에, 삼 년인가, 몇, 일 년인가? 어쨌든 그 안에 이제 뭐 일본 연금기구 뭐 그쪽에 이제 보내가지고 어느 정도 환급받을 수 있거든?
응.
이제 그거 해야지.
아, 그래? 어, 환금해야지.
음.
좋아, 오공일 넌 앞으로 홋카이도 흑우다.
너, 너 별명이 홋카이도 호구가 됐어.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일본은요, 외국인도 연금에 대해서는 내야 돼요, 돈을. 일단 지불은 해야 돼. 연금을 지불하지 않는 조건은 외국인 유학생이라서 지불할 능력이 없는 경우엔 안 내는 거고, 직장인은 돈을 내야 됩니다, 외국인도. 받을 수 있던 없던. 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쪽쪽야옹!
같은 건 안 만났어요.
야, 그래. 홋카이도에서 살면서 나왔던 썰 같은 건 없어? 곰 만났다든가, 뭐, 뭐 지붕에 스키를 탔다든가 이런 거?
일단 곰은 그 곰은 내가 만나진 않았고 여기 호텔에 찾아왔던 손님들이 곰 봤다고 막 얘기를 하지.
병력으로 사용하기 곤란하기 때문에 공노비로 활용됩니다. 로 설명 가능.
아, 호텔에 찾아온 손님들이 곰을 피해 온 사람이 있다.
아, 그 곰을 피한 게 아니고 곰을 봤다고 이제 제보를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아, 곰 봤다. 제보만?
어, 어, 제보, 제보.
용케 살아왔네.
음, 그리고 어, 곰 말고 나 같은 경우에는 곰 말고 산에서 뱀을 만났지.
이렇다니까 내가 노후에 취해 뻔한 게 구라가 아니에요. 이게 일본 생각보다 야생이야.
야생이야, 야생.
어, 일본 생각보다 야생이야. 얘랑 나랑 삼 대가 둘 다 개깡촌이라 그럴 수 있겠지만은.
산 등산로 같은 경우 곳에도 이제 이제 곰 같은 거 나오니까 이제 조심하라는 표지판도 있고 그리고 등산객들 보면은 이제 그 작은 델 같은 거, 종 같은 거 이제 달고 다니고 어, 실제로 본 적은 없어, 내가.
야, 이 친구가 또 특이한 경력이 하나 있는데 중국에서 유학, 유학을 하다 왔어요.
제설 많이 했어요?
제설 많이 했겠지? 제설 많이 했냐?
제설은 내가 안 하지.
아직 안 했어? 아, 나 프랑스 데스크니까.
어, 거, 거- 야, 거기가 눈이 진짜 그, 좀, 좀 많이 와, 심하게 와.
과하게?
그래가지고 사람이 제설을 안 하고 기계로 제설을 하지. 이제 밤마다 이제 기계가 돌 한번 쭉 밀고.
음. 하나만 물어볼게. 중국 유학 때랑 일본에서 일할 때랑 어디가 더 편했어?
음. 편한 거는 일단, 일단 사는 그 뭐지 말 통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더 편했어. 왜냐면 난 중국어 유학은 갔다 왔는데 중국어 그렇게 잘 못하니까 말 통하는 거는 일본이 더 편했지.
음.
근데 이제 먹는 거 같은 경우에는 먹는 건 역시 중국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 재료라든가 그런 그 안전 안전 그런 걸 제외하고 그냥 요리의 다양성이라든가 맛 같은 거는 진짜 그건 그건 중국이라고 생각해 진짜.
어, 먹는 건 중국이다. 어, 또 우리 우리 이제 뭐 한국에 왔으니까 일단 한국의 마라 맛을 보여줘야겠구만.
근데 먹는 쪽이 더 힘들긴
킹한민국 모든 음식에 마라를 넣는 풍습이 생긴 거 알고 있냐?
<laughs> 풍습이야?
저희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한국 지금 모든 음식에 마라랑 흑당이 들어가는 풍습이 생겼거든. 국밥에도 넣고 피자에도 넣고.
나중에 이제 마라 나중에 이제 마라김치 나오면 딱이네. 마라김치.
이미 있어.
씨발.
이미 있어. 흑당 마라 피자도 있어.
아 진짜 이 민족은 진짜 좀 뭔가 미친 것 같아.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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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네가 일본에 있는 동안에 한국이 참 많이 변했어. 어. 굉장히 굉장히 이상한 쪽으로 많이 변했기 때문에.
야 이런 건 <laughs> 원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본 한국이 뭐냐면 국정농단이었거든요.
아,
국정농단을 국정농단 이후에 이제 한국이 어느 어떤 변화를 취했는가를 생각하면은 일단 마라가 굉장히 많아졌고 적당히를 모르지.
이 시간 찾아 진짜.
어. 그리고 왠지 모르겠지만 인싸들이 슬라임에 지배당하기 시작했었고.
슬라임?
어, 슬라임. 이해를 못하겠지?
어.
어. <laughs> 불닭 햄버거도 나왔고. 이 친구 지금 약간 이세계 소리 듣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지금 내가 말한 것들이 다, 다 진짜예요.
불닭이 햄버거 있다고? 그럼 불닭이 햄버거.
불닭맛 치약도 있어. 어. 불닭맛 치약도 나왔어.
야, 뭔 소리냐?
어?
뭔 소리냐? 불닭이 뭐가 어째?
대한민국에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야. 그리고 그 사람들은 지금 커피로 달고나를 만들고 있어.
아, 그건 그건 맞다. 그 뭐 달고나 커피인지 뭔지 심심하다고 만드는 거 같은데.
커피로 머랭치고 있거든. 응. 이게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 이런 사태에 대해서 일본에서 오래 사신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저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이 아닌 것 같아요.
쪽쪽 야옹!
아, 그래. 야, 궁금한 건 이제 다 없고.
딱히 생각, 내가 내가 생각했던 그런 막 어디서 당장 문 열어!
응.
막 문 두드리고서 아비규환이 터져가지고 마스크 대나 하고 그런 그런 피 터지는 혈투를 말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서.
응. 아, <laughs> 아니, 너, 씨.
어.
아니, 뭐, 사회 붕괴를 원하는 거니?
<laughs> 어 약간
진짜 디비, 디비전 찍는 걸 원하는 거야?
어 약간 그런 그런 거 약간 원했었거든. 그런 그런 가십거리를 원했는데
극적인 그런 건 없어. 극적인 그런 거는.
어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네. 아니 이 친구가 그걸 되게 잘해.
어, 그래. 어.
격겜을 잘해요. 나 얘한테 킹오파를 십삼 같은 거라 이겨본 적이 없어.
여점 할 때 한번 와주세요.
아, 야, 어?
니가 나보다 잘할걸? 구십팔?
야, 그 맞다. 말 나온 김에, 말 나온 김에, 야, 아, 오늘은 바쁘냐?
이따 이따 한 판 해.
그래.
예. 이따 한 판 하자.
아, 맞다.
이따 카톡 할게.
그리고 그 뭐냐. 야, 그럼 이제 끝났냐?
오늘 밤에 그러면은 킹오파나 롤이나 한 판 합시다. 예.
그래요.
연락드릴게. 이 친구도 서포터밖에 안 하는 친구예요.
아, 그래.
네이선킴 포지션이야. 도구야 도구.
아, 근데, 야, 요번에 서포터 만약에 하면은 너 또 계정색 받는 거 아니야? 못한다고?
아 아니야 왜 그래 내가. 어이 너 과거의 기반벽을 꺼내지 마라.
진짜.
어? <laughs> 아, <laughs> 아,
아니, 그, 그, 솔- 솔직히 그 내가 표현은 잘 아는데 나는 그, 너, 너랑 라인 쓰는 것보다 코리랑 라인 쓰는 게 훨씬 마음이 편했어.
계정색하던데.
아, 그럴, 그럴 것 같긴 해. <laughs>
너, 너 존나 무섭다고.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런 인터뷰일 거야, 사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런 인터뷰일 건데. 이건 다음에 얘기하자.
아, 아, 이런 거 원해.
<laughs> 다음에 모아서 와.
그래. 다음, 그래.
아, 오늘 재밌었어.
다, 근데 다음이 있을지 모르겠다.
다음에 있을 거야. 왜냐면 내가 부를 거거든.
다, 다음에, 다음에 인터뷰할 때 이 화제 나오면은 갑자기 막 인격이 바뀌어가지고, 아니요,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어.
그런 일 없었습니다.
<laughs>
얘기하는 거야.
이 친구가 좋아하는 게 족발이랑 치킨이거든요. 한마디 할 때마다 하나씩 입에 넣어주면 돼. 야, 오늘 그러면은 재밌었습니다. 예, 이따가 카톡 할게. 저거 게임이나 한번 하자.
어, 그래.
어, 이따 봐. 바이.
어, 어, 바이.
아, 요런 친구입니다. 예. 사람은 되게 좋아요. 아까 그리고 보이스로 이런 그 이 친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카톡으로 정치 얘기를 해도 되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일본 정치는 상관없어. 그, 그 동네 정치 얘기는 우리도 궁금한 거라서.
상관없어? 어, 근데, 아, 근데 내가 그때 정치를 왜 물어본 거냐면은, 그냥 물어본 거야.
어.
딱히 정치 얘기를 할 생각은 없어.
아, 그래? 너도 뭐, 너도 뭐 아베 개새끼 하면서 뭐 잠자리채로 아베 사진 안 때렸어?
어, 그걸 말하면은, 그, 뭐였냐, 음, 정치는, 아, 어, 야, 정치가 민감한 건 나도 알아.
음.
롤에서 정치 좀 잘하시나 보네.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조용히 하고 싶지.